자, 104번인데 일단은 우리가 요놈 곱셈공식 변형에 대해서 알아야 된단 말이야, 맞지? 자, 우리가 외우는 거 이제 문제 풀면서 외웁시다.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란 것은 x 플러스 y를 세제곱하고 나서, 자, 얘가 플러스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3xy, 그 다음에 한 번 더 적어준다. 이 느낌으로 마이너스 3 xy x 플러스 y. 자꾸 요거를 연습을 해가지고 이걸 계속 전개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X 플러스 y의 세제곱을. 그래서 왜 얘네들을 빼줘야 되는지가 나와. 그래야. 됐지? 자, 이렇게 해주고 나서요. 자, x 플러스 y는 나왔지만 xy 값이 나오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럼 봐봐. xy 값은 여기서 찾아야 된단 말이야. 자, 분수 덧셈 보자마자 우리는 뭐가 생각나야 돼?
통분.
그렇지, 통분이 생각나야 돼요. 그러면 여기 y, y 곱할 것이고 여기 x, x 곱했을 것이기 때문에 다시 써주면요. xy 분의 y 플러스 x니까 그냥 x 플러스 y라고 적어줄 수 있는 거야. x 플러스 y. 오케이? 근데 x 플러스 y 값을 우리가 알아 몰라?
1, 아, 3.
3이래요. x, y는 몰라. 근데 이거 계산한 게 3이래. 이거 계산하면 3 나온다잖아. 맞아?
네.
근데 x 플러스 y는 3, 분모는 xy, 요 3이래. 얘랑 얘랑 바꿔줄 수 있어. 요 바꿔치기 되고 아니면 xy가 1이어야 3이 되는 거잖아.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되고. 그래서 xy는 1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xy가 1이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 자, x 플러스 y는 3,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xy는 2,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3. 요거 풀면 되는 거야. 3을 3번 곱하면 27 마이너스 9가 되지?
네.
그러면 18 돼요 이 말이야. 맞지? 연습해야 돼.